창문으로 스며드는 아침 햇살이 침실을 부드럽게 채웁니다. 커피 향기가 공기를 맴돌고 벽에는 사십이 년 전 결혼식 사진이 여전히 반짝입니다. 윤 씨 부부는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작은 미소만으로도 모든 것이 말이 필요 없는 순간들. 이것이 그들이 쌓아온 일상의 소중함입니다. 낡은 옷장 문을 열자 먼지와 추억이 함께 날아옵니다. 윤 할머니는 젊은 시절 입었던 드레스를 손끝으로 살짝 만집니다. 옆에서 바라보는 할아버지의 눈빛에는 그때로 돌아간 듯한 향수가 서려 있습니다. 함께 정리하는 옷가지 하나하나가 살아온 날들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듯합니다. 신문을 너무 가까이 보는 할아버지에게 할머니가 잔소리를 합니다. 잠시 티격태격하던 두 사람은 어느새 함께 차를 마시며 웃음을 나눕니다. 사십이 년 동안 수없이 반복된 이 작은 다툼과 화해의 순간들. 이것이 바로 그들만의 사랑 표현 방식이었습니다. 부엌에서는 두 사람의 손길이 교차합니다. 할머니는 국물을 맛보고 할아버지는 채소를 다듬습니다. 서로의 취향을 너무나 잘 아는 그들이기에 말없이도 완벽한 호흡을 이룹니다. 젊은 시절보다 더 천천히, 하지만 더 정성스럽게 준비하는 저녁 식사는 그 자체로 사랑의 표현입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옛 노래에 두 사람은 눈을 마주칩니다. 어색하지만 행복한 발걸음으로 춤을 추기 시작하는 그 모습은 마치 사십 년 전으로 돌아간 듯합니다. 창가로 비치는 석양빛이 두 사람의 흰머리를 금빛으로 물들이며 시간을 초월한 사랑을 증명합니다. 춤을 추다 할아버지가 무릎을 잡습니다. 할머니는 즉시 약통을 가져오며 걱정 어린 눈빛으로 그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젊었을 때와는 다른 신체적 한계를 마주할 때마다 그들은 서로를 더욱 세심하게 돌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작은 손길이야말로 가장 큰 위안입니다. 침대 위에서 두 사람은 마주 앉아 오늘 하루를 이야기합니다. 벽에 걸린 가족 사진을 바라보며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는 그들의 눈에는 감사함이 가득합니다. 건강에 대한 걱정, 자식들에 대한 근심. 하지만 지금 이 순간 함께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행복합니다. 창밖에 하얀 눈송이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두 사람은 담요를 함께 덮고 첫눈을 바라봅니다. 내년에도 함께 눈을 볼 수 있을까? 하는 묵직한 질문 대신 그들은 따뜻한 차 한 모금을 나눕니다. 눈이 오는 계절이 변해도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몰래 준비한 목도리를 할머니에게 건넵니다. 추울까봐 라는 간단한 말에 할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힙니다. 젊은 시절의 화려한 선물보다 지금의 이 작은 배려가 더 마음을 울립니다.
추운 겨울도 두 사람의 사랑 앞에서는 따뜻해질 뿐입니다. 조용한 밤, 두 사람은 나란히 잠들어갑니다. 창가에는 하얀 눈이 쌓이고 방 안은 고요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은 부드러운 위로로, 뜨거운 사랑은 평온한 동행으로 변모했습니다. 그들은 손을 잡은 채 잠이 들며 내일 아침도 함께 눈뜰 것을 약속합니다.